생각보다 물 압이 진짜 강력해요. 혁신적인 캠핑용 LED 샤워기 자연 속 럭셔리의 진수. 야외에서 어두운 조명과 불편한 샤워 환경으로 고생하셨나요? 이제 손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업그레이드 LED 조명 캠핑 샤워기 듀트리우 씨원은 컴팩트한 사이즈로 휴대가 간편하여 야외에서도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LED 조명이 포함되어 있어 어두운 밤에도 텐트를 밝히는 손전등 역할을 수행합니다. 활성탄 필터 장치가 위생적인 샤워 환경을 제공하며 부드럽고 편안한 수압으로 고급 샤워헤드의 느낌을 선사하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까지 더해져 당신의 캠핑 생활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이제 듀트리우 씨원과 함께 자연 속 모든 순간을 편안하게 즐겨보세요. 이제 어디서든 샤워하세요. 디유티알아이유엑스 캠핑 샤워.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깨끗한 물을 찾기 어렵거나 다양한 물 줄기를 선택할 수 없어 불편하셨죠? 디유티알아이유엑스의 충전식 펌프가 포함된 휴대용 캠핑 샤워기로 이제 걱정은 끝입니다. 육천 밀리암페어 아워의 강력한 배터리로 최대 백이십 분 사용 가능하며 다섯 가지 샤워 모드로 다양한 요구를 만족시킵니다. 물 정화 필터 덕분에 언제나 깨끗한 물로 샤워를 즐길 수 있고 단초 삼 이 엔 일로 어디에든 쉽게 고정할 수 있어 안정적입니다. 컴팩트한 디자인과 메쉬 보관 가방으로 휴대도 간편합니다. 디유티알아이유엑스 캠핑 샤워 키트로 언제 어디서나 완벽한 샤워를 경험해보세요. 캠핑의 필수품 로팜 샤워 키트를 소개합니다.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 중 물이 부족하거나 샤워 시설이 없어 불편했던 경험 있으셨나요? 로팜의 이십 리터 태양 난방 가방과 충전식 전기 샤워 펌프 키트를 만나보세요. 이십 리터 대용량 가방은 태양열을 이용해 물을 간편히 데우며 물 부족 걱정을 덜어줍니다. 충전식 전기 샤워 펌프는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샤워와 세척을 가능하게 해 불편했던 아웃도어 생활을 획기적으로 개선해줍니다. 이제 물이 부족하거나 샤워 시설이 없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 캠핑엔 로팜 샤워 키트로 더욱 편안하게 즐기세요.